펑지와 야시장이 가까운 시내에 위치한 타이중의 오 성급 호텔 더 린호텔입니다.
옥수수가 엄청 달고 맛있게 유명하다고 하는데.
이거 맛있어?
맛있어? 어.
돼지 피로 이 위를 업- 한 거예요. 까만색이 돼지 피. 그래서 요거 이제 땅콩가루 해가지고 먹는 거예요.
어. 이렇게 먹는 거야? 소울푸드래. 네. 배불러.
<laughs> 배불러.
린 호텔 싱글룸입니다. Single bedroom. 어, 딱 커튼이 열리고 있어. 어, 이건 겨울에도 이십육 도를 유지하는 수영장이. 와, 너무 좋다. 저녁에 석식하고 몸 풀 때 여기서 수영하나 저기 열심히 수영하고 있어요.